나 잠깐 나와.
나도 나옴 나도 나옴. 크랙.
아크스타 투척.
어, 어 시체네?
테르밋 수류탄 공격.
더 깎일게.
어, 아, 난 탄이 많이 없다. 쟤네 잡고 탄 먹어야 돼.
해당 지역을 스캔 중.
여기 옥상.
어, 바위 위에, 바위 위에.
옥상 개피? 그래.
그래.
장전 중. 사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자리 어디로 먹어야 되냐? 이 아래에 있다, 아래에 있다.
뭐야?
목표를 찾았다.
나이스 컷.
응, 하나 더, 하나 더.
어, 천천히, 천천히.
잠시 실드를
다른 팀이야, 다른 팀, 다른 팀.
못 들어오게 하고, 아, 네. 황금, 황금.
아이고, 두 명이에요.
당연하죠.
어, 불판다, 쟤.
인협 쪽으로 올라왔어.
뭐 그래?
나 지금 자리 개 좋아.
테르밋 수류탄 투척.
옥테인 개피?
장전 중. 일 분 실드 충전 중.
나 피 좀 채울게. 옥테인 개피였어. 웅탕이랑 같이 들어가, 갈 거면.
힐 중 힐 중.
하나 짤.
나이스.
끝 끝. 여기 끝.
팀 전체가 사망했다. 다른 분대가 둘 남았다.
붙는다 붙는다 붙는다.
왼쪽 있어.
앞에 바로 앞에.
적이 가까이에 있다.
개피.
그래. 다운. 와우.
나이스. 야, 우리 너무 잘하는데? 야, 이거 확실 찍자.
탄 줘, 탄.
배터리 없나? 배터리?
탄, 탄, 개새끼가 탄.
배터리? 나 줄게.
오케이.
여기 실드 배터리야. 링과 가깝다.
이거 집으로 확실 찍어야 돼.
치료 중이다.
장전 중.
어, 너무 무리됐어.
괜찮, 괜찮.
다시 해요, 우리.
짤.
나이스. 라스트?
적을 처리했다.
아닌데? 뭐지?
야, 두 군데 남았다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옥상 위에, 옥상에 하나, 아래 하나?
야, 이거 우리가, 우리 링 개 좋아, 링 개 좋아.
어?
죽는다고, 이걸? 야, 안으로 붙어.
아크스타 투척.
오케이, 가는 중.
집으로 떠, 집으로 떠. 여기. 라스트.
인엽이 앞에, 인엽이 앞에. 나이스!
나이스.
야,
와, 뭐냐, 우리?
찌.
우리 왜 이렇게 잘해?
야, 너무, 야, 뭐야?
뭐임?
미쳤는데?
뭐야, 나 킬 리더야.